저희 가족들은 장난기가 많은 편이에요. 어느 날 제가 집에서 외출한 지 얼마 되지 않아 대문에서 노크 소리가 들렸습니다.
누구세요? 누구세요?
택배요! 저희 집 대문은 밖이 보이지 않는 철문인데 어머니는 제가 장난치는 줄 아셨나 봅니다. 전에도 종종 목소리를 깔고 어머니 성함을 부르면서 택배 아저씨인 척 하곤 했었거든요. 어머니 말.
웃기시네.
택배 얼마나 황당할까요? 택배요!
웃기시네. 아이고.
<laughs> 정말 황당하다.
택배 아저씨는 다시 한번 택배입니다!
최홍만 키 크는 소리하고 앉았네. 아이고.
어머니가요.
예.
저희 라디오를 듣나 보네요.
아니 택배라고요!
나는 엄마라고요.
당황한 아저씨는 저희 어머니의 성함을 부르셨습니다. 아, 장금자 씨? 아, 택배 왔습니다!
아이고, 훌륭하십니다. 장난 그만 쳐. 한 번만 더 그러면 안 열어준다.
어머니가 청소 중이라 장난을 받아주실 상황이 아니었나 봐요. 아, 진짜 택배입니다! 저 문 좀 열어주세요!
너 들어올 생각하지 마. 거기서 반성하고 그때 엄마를 찾아, 알겠어?
어머니는 계속 제가 장난친다고 생각하셔서 아들 목소리를 모르나 봐. 제가 화가 나셨나 봐요. 택배 아저씨는 한동안 말이 없었어요. 물건은 얼른 주고 가야 하는데 대체 이게 무슨 상황이고 어떻게 된 건지 한참 고민하는 듯했습니다. 잠시 후 택배 아저씨가 말했습니다. 엄마 죄송해요. 문 열어주세요. <laughs>
자, 시티콤이다, 시티콤.
그래서 엄마는
아, 진짜 그럴 것이지.
네가 누군데? 엄마 아들! 어머니는 그때서야 제가 반성한 줄 알고 문을 열어주셨고 아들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있어서 엄마가 아주 선덕선덕하시다. <laughs> 기겁을 했다는 곧단 사연이었습니다. 아우, 택배 아저씨의 입장이 정말 너무 이해가 가네요.
재밌네요.